자, 한자 익히기 다음은 바로잡을 교입니다. 그래, 강의를 들으니까 여기는 화살 시, 여기는 높을 교. 그래서 이 높을 교가 음에 영향을 미쳐서 소리가 교로 되고 앞에 화살이 있어서 목적지에 화살이 반듯하게 날아가도록 한다고 하여, 또는, 어, 휘어진 화살을 바로 잡는다고 하여, 그래서 이것이 화살, 아, 바로 잡을 교가 되었답니다. 바로 잡을 교. 들어가는 낱말은 뭘까요? 그래, 만약 우리가 뭐 척추 같은 것이 좀 휘어지거나 그럴 때 그 바로 잡고자 할 때는 그래, 교정하다 하, 하겠습니다. 척추 교정. 그래, 굽어졌거나 휘어진 그거를 바로 잡, 바로 잡을 때는 교정, 척추 교정, 또는 어, 치아, 치아 그거 할 때는 치열 교정, 치열 교정. 또는 사람이 잘못해서 이제 그럴 때는 어, 그래, 바로 잡을 교, 인도할 도, 그리고 바소자 써서 그래. 그래서 교도소 하면 되겠습니다. 바로 잡고 인도해주는 그런 곳, 장소, 교도소. 자, 그리고 이제 바로 잡을 교가 들어가서 사자성어를 이루는 게 있겠습니다. 우리들이 잘 아는, 그래, 소가 이게 뿔이 휘어졌는 거 보고 그거 이제 바로 잡아 주려고 해보겠습니다. 교각. 그런데 이게 정도가 지나쳐 가지고 막 소를 죽이고 말았습니다. 그게 교각살우. 자, 사전의 뜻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소의 뿔을 바로 잡으려다가 소를 죽인다는 뜻으로 결점이나 흠을 고치려다가 수단이나 정도가 지나쳐 이를 그르침을 이루는 말, 이게 이제 교각살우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이제 혹시 이제 어린 자녀가 이게 나쁜 버릇을 이렇게 드러낼 때, 그때는 이제 부모가 잘 지도해주면 되겠습니다. 인도해주고, 그거 이제 화내지 말고, 내가 책을 읽으니까 훌륭한 말은 빨리 나쁜 버릇을 드러낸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그래야 이게 조련사가 그 나쁜 버릇을 빨리 고쳐주기 때문입니다. 그래, 그래서 이제 자녀가 나쁜 버릇을 어, 이렇게 드러내더라도, 그래, 부모께서 이렇게 지혜롭게 잘 이렇게 인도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래, 요 교정, 그래, 교정 여기에서 이제 만약에 인쇄, 인쇄나 그 출판물 그런 데서 이제 이게 잘못된 그런 부분을 고칠 때, 바로 잡을 때, 그때는 요 교자를 쓴답니다. 요 교. 그래, 학교 교인데 여기는 교정할 교란 뜻도 있답니다. 교정할 교. 그래서 이제 뭐 교정하다. 그래, 책을 집, 집필하면서 여러 번 교정을 거쳤다 할 때는 요 교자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높을 교가 들어가서 다른 한자를 만드는 거 보겠습니다. 이 높을 교.
자, 이 높을 교인데 예전에 우리 오 급 건축에서 배웠는 것이 바로 이제 다리교 되겠습니다. 나무목이 있으면 다리교. 그래서 뭐 오작교 이런 거, 또는 이제 사람이 있으면은 여기 안 살고 저 객지에 가서 산다고 해서 객지에 살교, 객지에 살교, 해외 교포 여러분 갈 때 교포. 그 다음에 이제 여자가 있으면은 그래 아리따울 교, 아리따울 교가 되겠습니다. 아리따울 교. 자, 그리고 또 말이 있으면은 교만할 교 되겠습니다. 교만할 교. 자, 그래 예전에 책에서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요. 이 세상에서 가장 밝은 것은 무엇입니까? 그래 여러 가지가 있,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 이제 이런 대답도 있겠습니다. 지혜입니다. 그럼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남이 자기 자신을 그래 뭐랄까 모욕하고 등등 여러 가지 이렇게 하더라도 그것을 참아내는 것, 그 인욕이라 한다 하겠습니다. 인욕. 이것이 가장 큰 것이다. 그러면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것은 무엇입니까? 그럴 때 뭐 있겠지만 그 사람 묻는 사람은 아주 이렇게 이제 자기 자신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대답해 주시기를 그래 교만입니다. 이렇게 대답해 주, 주셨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것은 무엇입니까? 하니까 그래 이제 그래, 교만입니다. 이렇게 이제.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